오늘 아침에 우리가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8절 한 절입니다. 자, 우리 한음성으로 소리내어서 함께 봉독하십니다. 다 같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한 주를 보내고 계시지요. 이 한 주 동안은 새벽에도 나는 믿습니다. I believe. 무엇을 믿느냐? 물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 구원하시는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으로 믿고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죄와 용서를 주시는 용서하시는 주님, 용서의 사죄의 확신에 대해서 두 번째 날 보셨습니다. 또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중보자가 되시고 우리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 아멘이시죠? 예, 응답의 확신. 그리고 어제 아침에는 우리의 인생이 끝나도록 이 전쟁터와 같은 인생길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승리하도록 동행하시는 예수님. 그래서 인도의 확신 이렇게 보았습니다. 오늘 다섯 번째 마지막 시간인데요. 오늘은 성령 충만의 확신입니다. 성령 충만의 확신, 성령의 확신 이렇게 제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위대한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뭐 대단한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른 신앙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했고, 주님은 이 신앙 고백을 칭찬하셨고 이 믿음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이 말이 뭐 멋있고 대단하고 큰 비전이 있고 한 그런 신앙 고백이 아니라 올바른 바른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합니다. 오늘 성령 충만의 확신, 성령의 확신은 주님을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생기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주 되시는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자 주님을 믿고 인도하시는 주님, 또 용서하시는 사죄의 주님, 또 응답하시는 주님을 믿는데 동시에 우리의 주, 로드, 주 되시는 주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로마에 의해서 많이 핍박을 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주라고 하는 고백 때문이죠. 당시에는 주는 로마의 황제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황제가 나의 주여, my Lord, 나의 주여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이들은 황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핍박을 받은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동시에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하셔서 그냥 진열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두고 보는 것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의 주인 되시기 위함입니다. 믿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 우리는 주의 종이 된다. 그 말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왜 주인이 되실까요? 사용하시기 위해서죠. 여러분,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는데 뭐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아니면 막 강박한 사람들이 우리를 사용할 때는 우리 인생이 피곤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용서하시고 인도하시고 응답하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를 사용하시면 여러분, 우리는 축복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귀한 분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선하게 사용하시고 쓰임 받는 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축복에 대해서 생각할 때에 돈에 의해서 쓰임 받으면 이 재물의 축복을 받았다, 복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명예에 의해서 쓰임 받으면, 명성에 의해서 쓰임 받으면, 능력에 의해서 혹은 예술적인 가치에 의해서 사회적인 역할을 위해서 어떤 쓰임을 받게 되면 다 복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장 큰 쓰임은 대중들에게 쓰임받는 것도 아니고, 물론 다 아름다운 인생 중에 한 모습일 것입니다. 가장 귀한 쓰임은 정치적으로 한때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으로 이 사회에 영향을 주면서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문화적이나 사상적으로 이 세상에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은 일시적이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히 영원히 천국에서 우리의 상급으로 빛나게 될 우리 주님께 쓰임받는 삶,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입니다. 제일 큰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정리해 봅시다. 성령 충만의 확신, 성령의 확신, 이 성령 충만의 확신은요, 주님이 나의 주님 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매 순간, 매 사건마다, 어떤 상황마다 여러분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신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주님이 나를 쓰시는 것이고, 이해되시죠? 내가 주님을 나의 주로 인정하고 고백하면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주인은 종을 쓰시니까 나를 쓰시는 것이고 사용하는 것이고, 나를 사용하는 삶이 축복의 삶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의 확신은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날마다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주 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위해서 주님의 구원자 되심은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 성령의 확신, 축복의 삶을 위해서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는 것을 고백하는 것은 그것보다는 훨씬 덜한 것 같습니다. 그럴 것입니다. 왜요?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 가니까, 구원받지 못하니까 이것은 어떤 일이 있어도 믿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교회 가기 싫어도 교회 옵니다. <laughs> 뭐 믿다가 시험 들어도 좀 있으면 또 회복하고 또 예배 드리고, 뭐 한번 믿은 거 어쩔 수 없고 믿어지는데 어쩔 수 없어서 성령께서 믿게 하시니까 그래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날마다 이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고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하지 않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진행하고 내가 영향받고, 그래서 내가 주인인 것처럼, 마치 내 인생의 주인공이 나인 것처럼 연출, 기획, 연기, 뭐 흥행, 그 결과 다 나에게 달린 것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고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구원자 주님은 고백할지 몰라도 주인 되시는 주님을 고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탄식하고 계십니다. 그 상태를 성령 충만하지 못한 상태, 육체에 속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의 삶 이후에는 쓰임받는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구원만이 인생의 목적이었다면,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요. 구원만이 인생의 목적이면요, 구원받고 예수 믿고 얼마 안 가서 그냥 이 험악하고 이 어둡고 또 이 벅차고 힘든 세상을 관두고 천국 가는 게 제일 나아요. 근데 여러분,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가 한평생 살아가는 이유는 주님의 일을 위해서 쓰임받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을 주님으로, 주인으로 고백하는 삶, 성령 충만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많습니다. 기적, 이사, 신유, 예언, 축사, 방언, 여러 가지 성령의 역사들이 많습니다. 하지만요, 이것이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면 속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입니다. 마귀가 광명한 천사로 위장하여서 우리를 속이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쓰임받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라고, 쓰임받을 수 있도록 자신을 종으로서 우리 주님을 주인으로서 고백하면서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 그들이 그 당시에 거하던 지역입니다. 그리고 온 유대 나라입니다. 사마리아, 이방 나라까지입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구석구석 지구촌 모두에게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결국 쓰임받은 사람은 주님의 증인이 됩니다. 아주 유명한 영화 배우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을 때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달란트입니다. 내가 처음에는 몰랐는데 내 인생을 신앙생활을 통해서 경험해 보니까 내가 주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주님께 쓰임받는 것이겠죠. 이 땅에 경제적인 활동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었을 때 이것을 통하여 이 모든 재물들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주님께서 선하게 사용하시라고 주신 선한 영향력을 끼치라고 주신 축복의 일부입니다. 축복입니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을 간증하거나 그들을 돕거나 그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 이게 주님께 쓰임받는 것이겠죠. 공부를 많이 해서 공부를 많이 하지 못하신 분들을 멸시하고 발 아래 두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래서 기회를 얻지 못하는 것들, 그들이 사회적인 약자가 되어서 어떤 것을 누리지 못하는 것들을 좀 뛰어난 사람들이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좀 훌륭한 사람들이 그들을 돌아보면서 섬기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 그게 그러면서 이 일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입니다. 이게 쓰임받는 것이겠죠. 어느 분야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종교 할 것 어느 분야나 여러분 하는 일들은 다르고 모습은 다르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달란트다. 그것이 하나든 둘이든 다섯 개든 나는 주님을 위해서 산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 바로 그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그것이 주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쓰임받는 인생이고 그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여러분의 평생이 주님을 자랑하는 간증자가 되시고요. 주님의 증인이 되시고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아주 강력한 증인, 또 영향력 있고 아름답고 훌륭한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일에도 쓰임 받으시고 그 일이 쌓여서 큰 일에도 쓰임 받으시고 우리의 한평생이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우리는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을 인정하고 주인으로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종일토록 좋은 하루가 되시고 또 고난주간을 마치시면서 여러분 부활의 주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잘 새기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의 중심부터 주변까지 또 지경까지 나아가 더 땅끝까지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인정하고 또 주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섬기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주의 약속의 말씀을 받으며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참여한 일산좋은교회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저희들의 가정과 분깃과 자녀와 앞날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실지어다.